국가가 부른다. 황영웅의 무대는 돌연 톱7로 교체됐습니다. 왜? 서혜진 PD, 내 30년 경력에서 가장 큰 후회는 황영웅의 탈락입니다. 장윤정, 거짓말 하지마. TV조선 본사 혼돈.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황영웅은 강하면서도 따뜻한 음색을 지닌 가수로 황영웅은 높은 음을 낼 수 있어 음악 전문가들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 위 출전자였으나 황영웅은 아름다운 목소리로 가장 까다로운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항상 불타는 트롯맨 위 1위 유력 후보로 꼽힌다. 그리고 황영웅이 학교폭력 의혹에 얽힌 이후에도 황영웅의 노래는 멜론 차트에 지속적으로 진입하며 많은 쟁쟁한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황영웅 같은 음악적 재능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 KBS와 TV조선은 경쟁적으로 황영웅을 영입했습니다. 한편 오늘 우리는 TV조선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황영웅이 MBN 불타는 트롯맨으로 유명해졌을 당시 황영웅이 TV조선 국가가 비상 촬영에 초청받았습니다. TV조선은 황영웅을 섭외하기 위해 한 달간 MBN과 많은 돈을 들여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오늘 TV조선 관계자는 TV조선 사장이 황영웅의 무대를 자르고 톱7으로 교체하겠다고 발표했다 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재 불타는 트롯맨 톱7가 해외 활동을 하고 있어 네티즌들은 미스터트롯 2 톱7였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황영웅이 이번 녹화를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는 사실에 황영웅의 팬 커뮤니티를 즉각 분노케 했습니다. 황영웅은 시간을 들여 신곡을 작곡하고 장구를 배워 국가가 부른다 관객들에게 특별한 무대를 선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네티즌들은 이 일의 배후에 TV조선을 매수한 것이 서혜진 PD라는 추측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대중의 의혹을 피하기 위해 서혜진 PD는 내 30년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는 황영웅이 탈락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서혜진 PD의 거짓말은 장윤정에 의해 폭로되었고 장윤정은 토라진 사람들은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진 직후 황영웅 팬 1000여 명이 TV조선 사옥 앞에서 시위를 벌이며 TV조선을 혼란에 빠뜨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